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이 새벽을 열어주시고 기도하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앉고 서며 나가고 들어감이 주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음성을 듣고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향합니다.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내는 지혜와 능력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는 가운데 우리의 일상이 온통 헝클어졌습니다. 그래서 더욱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돌보심으로 죄와 화를 이겨내고 자유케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성령과 살면서 성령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새벽을 깨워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잡한 인생의 해결이 기도가 된 것을 깨닫습니다. 시험을 치르는 며느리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친히 책임져 주시고 저의 삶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인생의 계획을 복되게 하옵소서. 아들의 결혼을, 딸의 안정적인 주거를 위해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으로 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에 참된 길, 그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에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검을 벗으고 다 따르라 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그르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에 마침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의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잠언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행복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용 절감과 효율성을 위해서 자동화 기술이 발전되었고 로봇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거의 모든 일을 로봇이 대신할 것이고, 극단적으로는 로봇이 사람을 지배하는 세상이 되는 것은 아니겠느냐 하는 두려움조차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최대 소매 유통업체인 월마트가 매장 내 재고 활용 확인용 로봇을 철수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더 많은 기업이 자동화 기술을 도입을 하고 적극적으로 나선 것에 비해서 로봇을 철수하기로 한 사정은 무엇일까요? 그동안 로봇에게 주어진 임무는 매장 통로를 돌아다니며 선반에 놓인 물품 재고량을 확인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재고 확인만 가능한 로봇으로는 재고량을 확인해 신속하게 채워넣는 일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봇 대신에 직원을 늘리기로 했답니다. 사람은 두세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소위 멀티태스킹이 얼마든지 가능한데, 정해진 일만 하는 로봇으로는 상황 변화에 대처하기가 어렵다는 판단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종합적으로 발생했을 때 그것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아직은 로봇보다 사람이 더 낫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로봇을 활용하는 기술은 발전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처럼 일하는 로봇을 만드는 데는 더 많은 기술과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로봇은 사람에 의하여 입력된 일을 기계적으로 잘하는 것이고, 사람은 시키지도 않은 일도 창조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창조성이야말로 가장 놀라운 능력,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람은 죄도 창조적으로 짓는다는 것입니다. 로봇은 시키는 일만 정확하게 하는데 사람은 시키지도 않은 죄도 만들어서 짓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비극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로봇은 입력된 일은 절제하지 못하지만 사람은 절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님의 첫 암시에 곧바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릇된 욕구는 물리치고 옳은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옳지 않은 일을 멀리 한다 이어야 합니다. 잘못된 일이라도 로봇은 입력된 그대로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생각하고 고민하고 옳지 않은 일을 거부하고 옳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타락한 본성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람이 어떻게 악한 길을 멀리할 수 있는가를 가르칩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에 의하여 기록된 잠언입니다. 십삼 절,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훈계를 굳게 잡고 놓치지 말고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십 절부터 단락이 시작되는데, 아이들아 들어라, 내 말을 들으면 네가 오래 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젊은이들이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교훈으로 살고 그대로 따라 살아야 할 것을 말합니다. 지혜가 주는 여러 가지 이익이 있지만 훈계를 지키는 것이 생명 그 자체임을 강조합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잘 듣고 이를 붙들고 굳게 잡아 간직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의 생명은 강하고 담대하며 활력이 넘치는 삶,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성실히 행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있네 라고 했을 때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훈계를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십사 절 말씀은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사악한 사람의 길에 들어서지 말아야 합니다. 사악한 자의 길과 악인의 길은 앞서 나온 지혜로운 길, 정직한 길과 대조를 이룹니다. 사악한 자는 고의적으로 상습적으로 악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불경건한 자이고 세상과 사람들에게는 도덕적으로 악한 자입니다. 진리와 공의에 거슬러 거짓과 불의를 자행하는 자입니다. 그런 일에 발을 들여 놓지 말라고 합니다. 십오 절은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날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일에 가까이 하면 물드니 그런 일을 피하고 건너가지도 말며 발길을 돌려 지나쳐 버려야 합니다. 어쩌면 죄의 유혹은 달콤하지만 호기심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길을 거절하고 지나가지 말며 거기서 돌이켜 그 길로부터 탈출하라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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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적극적으로 악을 거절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조심하는 것에 불과하지만 과감하게 거절하고 죄와 악을 무시할 용기를 가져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복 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죄악을 적극적으로 피하지 않으면 죄는 거머리처럼 달려듭니다. 그 위험성을 알고 한 발자국이라도 들여놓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막의 낯은 무척이나 뜨겁지만 사막의 밤은 추위로 가득하다고 합니다. 장렬하던 태양이 어디론가 사라진 깊은 밤 한가운데 사막은 정적과 함께 추위가 넘칩니다. 낙타는 추위를 피할 방법을 찾습니다. 낙타는 먼저 주인의 천막에 작은 코를 집어넣는다고 합니다.
주인은 작은 코 하나쯤이야 하고 무심히 잠이 들지만 낙타는 코에 이어 얼굴을, 얼굴에 이어 앞다리를, 앞다리에 이어 기어이 몸 전체를 천막 안으로 들이밉니다. 결국 주인은 낙타에서 밀려서 천막 바깥으로 쫓겨, 쫓겨나고 만다는 중동 지역에 전해지는 우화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악이 틈이 타지, 틈을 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죄와 악이 틈을 타지 못하도록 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실수가 습관이 되고 생활이 되고 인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 전반절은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잠을 자지 못하며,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악을 행하는 것이 삶이 된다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악한 일로 가지 말아야 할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악인의 길로 가지 말아야 할 이유로 악의 노예가 된 사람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곧 삶의 방식과 습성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잠을 자야 합니다. 그런데 잠을 자지 않고 그런 일을 한다는 것은 그것이 생활이 되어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악을 행하는 데 빠져서 잠도 자지 않는 사람, 노는 데 푹 빠져서 게임에 중독이 되어서 노름에 재미가 들려 잠을 제대로 자지 않는 사람처럼 악을 행하는데 잠을 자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그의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이 습관이 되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짓습니다. 십육 절 후반절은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라고 하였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는 것이 또 역시 삶이 되어집니다. 사람을 넘어뜨린다는 것은 누군가를 쳐서 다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철저하게 파멸시키는 것을 가리킵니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지 꺾어내리지 않으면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찌하여 실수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의도적으로 본성에 깊이 자리하여 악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경건함이 아니라 죄를 짓는 것이 습관이 되어 버리게 됩니다. 십칠 절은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불한당으로 살아가는 것이 삶이 됩니다. 솔로몬은 악인이 먹는 것을 불의의 떡이라고, 악인이 마시는 것을 강포의 술이라고 하였습니다. 불의한 일로 얻어진 떡을 먹고 폭력을 행사하여 확보한 술을 마신다는 뜻입니다. 악한 자들이 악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연약한 자들에게서 탈취한 재물을 가지고 생활하며 방탕한 생활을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야말로 땀 안 흘리고 남의 땀을 등쳐먹는 불한당입니다. 왜 사람들은 깨닫지 못합니까? 죄를 짓는 것이 생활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절제되지 않은 것입니다. 아니, 절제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양심이 마비되면 죄를 죄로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실수하였다는 것을 알 때 고쳐야 합니다. 죄를 짓는 것이 습관이 되지 않게 하여야 합니다. 아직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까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에 의하여 기록된 잠언입니다. 솔로몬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정작 자신을 가르치지는 못했습니다. 그것이 또한 솔로몬의 교훈이고 솔로몬의 실패고 우리가 솔로몬에게서 배워야 할 반면교사입니다. 솔로몬이 아니라 솔로몬의 이 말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솔로몬은 이렇게 말하였으나 정작 그 자신의 말이 자신을 가르치지 못하고 결국 악인의 길, 우상을 섬기는 길, 하나님을 등지는 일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솔로몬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지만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부활하심으로 의로 살게 하셨으니 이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친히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수시를 치르고 있고 수능을 준비하는 저들에게 지혜와 비전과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일 이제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려고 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니 너무나도 힘들었고 어려웠는데 그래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까지 흉년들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입원 중에 있는 들, 수술 중에 회복을 기다리는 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이들 주여 도우시옵소서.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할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이러한 가운데 우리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잘 지킬 뿐만 아니라 이웃을 또 잘 배려할 수 있게 하옵소서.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는 접고 우리들에게 적극적으로 주를 위해 이웃을 위해 사랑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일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사랑하심을 입은 모든 이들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